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는 빛과 물질의 이중성 중에서 빛의 이중성, 그 중에서도 빛이 입자적인 성질을 띠는 실험적 사실과 이론적 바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빛의 입자성의 가장 대표적인 실험적 사실은 광전효과입니다. Photoelectric effect라고 하는 광전효과를 우리 교과서에서는 주의 깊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가볍게 설명하기 전에 먼저 간단한 실험 하나만 해볼게요. 여러분 검전기를 기억할 겁니다. 검전기. 검전기 어떻게 대전이 되어 있나를 알 수 있는 장치. 근데 검전기에서 이러한 일이 벌어졌대요. 두 개의 극판이 쫙 벌어진 상태로 만들어졌대요. 알고 보니까 얘네들은 마이너스로 대전되어 있는 검전기의 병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로 대전되어 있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야, 이거 잘 대전됐네, 마찰전기 잘 만들었네 가 아니라 어떤 실험을 할 건데 빛을 비출 거예요. 빛을. 그럼 빛을 비추는데 그 빛을 그냥 막연하게 가시광선이 아니라 특별한 빛. 어떠한 빛이냐면 자외선 UV를 비출 거예요. 자외선을 비추면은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검전기의 병에서 전자가 튕겨 나갑니다. 빠져나가는 일이 벌어져요. 전자가 빠져나가요. 그럼 잠시 후 검전기 내부의 모습을 그림을 그리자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다시 팔이 오므라들겠죠. 그죠? 전자는 다 날아가고 전기로 중성이 되니까. 이 실험이 광전효과 실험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예시 그림입니다. 그러면 어떠한 일이 이 안에서 이루어졌는지 우리는 그것을 이해해야 되는데 그것을 가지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Check.
빛의 이중성 그리고 빛의 입자적인 성질의 대표인 광전효과를 나타내는 실험을 방금 간단하게 검전기를 가지고 실험하는 걸 설명했고, 이제는 이론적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실험 재료를 하나 제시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어떠한 원소인지 모르겠지만 금속이고 그 원소가 A라고 보겠습니다. 금속 원소 A에는 이처럼 원자 핵이 존재하고 그 주변으로 전자들이 바글바글하게 놓여 있습니다. 이 실험에서 어떠한 자극과 원인을 제공하냐면 빛을 비춰줍니다. 빛. 우리가 아는 그 전자기파의 빛입니다. 그것은 가시광선이 될 수도 있고 자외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빛을 비춰주는데 빛을 비춰주게 되면 신기하게도 내부에 있던 전자가 탈출을 하게 됩니다. 빛을 비춰주었더니 내부에 있던 전자가 탈출을 했대요. 그러면 원인은 무엇입니까? 빛이 되겠죠. 그러면 이 탈출된 전자들을 세 개가 탈출되었다라고 말하면 이 세 개의 전자를 그냥 전자라고 부르느냐 혹은 자유전자라고 부르느냐 아닙니다. 그 명칭이 따로 있어요. 그 명칭은 다름 아닌 빛 때문에 나왔다라고 해서 광전자라고 합니다. 따라서 광전효과 실험의 가장 큰 배경은 이렇습니다. 금속원소에 빛을 비추면 전자가 튀어나온다. 그 전자를 광전자라고 부른다. 이것이 광전효과 실험이다라는 거죠. 만약에요, 여러분, 어떠한 실험 설계에서 하늘로, 공간으로, 허공으로 전자를 빠져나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꿔서 여기에 전극을 연결해, 전극, 즉 구리라든가 철과 같은 도체 전선을 연결했어요. 그랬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전자들이 하늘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전극을 따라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때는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광전자라고 부르지 않고 광전류가 흐른다라고 말합니다. 물론 전류의 방향은 전자의 방향과 반대라는 건 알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광전자가 도체인 전선을 따라서 도선을 따라서 나가게 되면 그때 부르는 명칭이 무엇이냐? 광전류라는 겁니다. 그러면 광전자가 방출되었다, 광전류가 발생하였다 같은 뜻이죠. 그쵸? 자, 이 내용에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되냐면 에너지의 출입 관계를 알아야 돼요. 에너지 출입 관계를 알려면 다시 그림을 또 그려야 됩니다. 자, 들어볼게요. 전자 아까 방출된 거 보이죠? 그랬을 때 전자들이 나오게 되면 얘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광전자, photoelectron이라고 하는 광전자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전자가 탈출되게 된 원인은 무엇이냐라고 말하면 바로 빛이죠, 빛. 그러면 빛을 그냥 보낸다, 빛을 쪼인다라는 말도 있지만 에너지의 관점에서 설명하자면 빛 에너지를 공급하는 거죠. 빛 에너지. 자, 사람들은 이렇게 실험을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실험을 해봤냐면 가시광선 중에서 에너지가 조금 낮은 녀석인 붉은색, 빨간색 빛을 가지고 실험을 해보았답니다. 이 실험을 보고서 야, 그럼 빨간색 빛도 한번 비춰보자 라고 실험을 했어요. 그러면 빨간색 빛을 비추면 전자가 나오냐 안 나오냐 궁금했겠죠. 해봤더니 이 금속원소 A에서는 빨간색 빛에서는 반응을 하지 않았대요. 전자들이 탈출하지 않았대요. 광전자가 나오지 않았대요. 다른 말로 광전류가 나오지 않았대요. 반면에 파란색 빛으로 실험을 했더니 이번에는 전자가 나왔대요. 오케이, 나왔대요. 광전류도 흘렀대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 실험의 결과에 대해서 고민을 하겠죠. 야, 이거 빨강은 왜 안 되고 파랑은 되지? 야, 무슨 차이가 있지? 아, 내가 좀 빛을 어둡게 했나 보다. 빨간색 빛을 더 밝게, 더 눈부시도록 더 센 빛으로 보내야겠다라고 해서 빨간색 빛을 비췄어요. 조명을 한 개 달 거를 두 개 달고 세 개 달고 여러 개 달았습니다. 그랬더니 실험을 해보니까 여전히 빨간색 빛에서는 반응하지 않았대요. 반면에 파란색 빛은 밝지 않아도 희미한 빛이라도 금세 광전자가 혹은 광전류가 방출되었답니다. 굉장히 어려운 난제죠. 이 어려운 난제를 바로 아인슈타인 박사님이 해결하였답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 박사님은 이 광전효과에 대한 해석을 통해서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된답니다. 아인슈타인은 상대론으로 노벨상 받은 게 아니었어요. 어떠한 에너지의 출입관계가 있었는지 칠판 지우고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의 내용은 정량적인 표현, 즉 숫자가 등장합니다. 에너지의 출입관계에 대한 숫자가 등장하니까 매우 주의 깊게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내용 설명이 끝나면 앞서 말했던 빨간색은 안 돼, 파란색은 돼 라는 것에 대한 답을 꼭 찾기 바랍니다. 자, 금속원소를 A라고 보지 않고 아연이라고 봤어요. 아연이라는 금속판이 있고요. 역시 빛을 비춰야겠죠. 그래야 광전효과 실험이니까요. 빛을 비춥니다. 빛을 비추는데 우리는 빛을 공급한다는 말을 다르게 말하면 빛 에너지를 공급한다라고 말하겠죠. 빛 에너지를 10이라는 크기만큼의 에너지로 공급된다고 가정하고, 실제로 여러분이 보게 되는 에너지의 단위가 electron volt, 전자볼트라는 매우 작은 단위를 써요. 근데 이 단위가 여러분에게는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지므로 선생님은 과감하게 단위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부에서 일어나는 에너지의 출입관계를 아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줄이라고 바꿀게요. 말도 안 되는 얘기인지 알겠지만 10줄 그럼 아, 에너지의 단위, 에너지가 10줄만큼 들어갔어. 어디에? 금속에. 이렇게 설명이 되니까요. 10줄의 에너지를 공급받았습니다. 그러면 전자가 어떻게 되냐면 탈출이 되는 상황이래요. 전자가 광전자로서 탈출이 온전히 이루어지면 그 에너지도 실험을 통해서 계산해 냈답니다. 이때의 광전자의 운동 에너지를 계산해 보았더니 요거 하나가 얼마가 나왔냐면 6줄만큼의 에너지가 나왔대요. 그러면 에너지 보존 관계에 의해서 사라진 4줄의 행방, 전자 하나를 떼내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빛에너지 한 가닥에서 10줄이 들어갔는데 쓰고 남은 게 6줄이래요. 그러면 4줄은 어디 갔느냐? 누가 범인인가? 누가 4줄을 가져갔냐라고 물어보게 되겠죠. 학자들은 연구했습니다. 4줄의 행방에 대해서 알아낸 바에 의하면 이것이었어요. 모든 금속마다 전자는 구속되어 있다. 원자 핵으로부터 아무리 자유전자라고 그래도. 그런데 그 구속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자를 떼어내는 데는, 전자 하나를 떼어내는 데는 반드시 에너지를 지불해야 된다. 그 전자 하나를 떼어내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알아냈고, 그것은 모든 원소마다 아연, 텅스텐, 세슘, 마그네슘, 금, 수많은 금속 원소별로 전자를 떼내는 데 필요한 에너지는 다르다. 그 에너지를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다름 아닌 이렇게 부른답니다. 일함수라고 부른대요. 일함수라는 말에서 여러분들 함수라는 표현 수학에서 배운 거라서 여러분들이 아 이거 수학의 함수구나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전자 하나를 떼어내는데 필요한 에너지라고 보세요. 어디에서? 광전효과 실험에서. 그럼 일함수는 기호로 W라고 써요. 1에서 나온 겁니다. 함수의 말 얽매이지 마세요. 그러면 일함수의 크기는 현재 이 상황에서 몇 줄입니까? 그렇죠. 4줄이 됩니다. 그러면 에너지 보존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자면 이렇게 되겠죠. 빛 에너지를 공급받았다. 그랬는데 내부에서 일함수로 일함수로 지불을 했다. 먼저 1차로 지불하고 남는 에너지를 광전자가 가져갔다. 그래서 숫자로 말하면 10줄은 4줄 더하기 6줄이 된다라고 계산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네. 여기까지만 해도 광전효과 실험에서 우리는 발을 내디딘 것이 맞고요. 꼭 기억하세요. 수학적 표현, 수식의 표현이 빛에너지의 크기는 일함수 더하기 운동에너지다. 누구의? 광전자의 운동에너지다라고 보고요. 특별히 막연하게 운동에너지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측정이 가능한 운동에너지 값이 따로 있습니다. 뭐냐면 운동에너지들을 다 조사해봤더니 천편일률적으로 100개의 전자가 탈출되던 100개 모두 다 같은 에너지를 갖지 않아요. 어떠한 전자는 좀 안쪽에서 빠져나오다 보니까 에너지를 충분히 갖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에너지인데 운동에너지인데 어떠한 에너지로 기준 잡냐면 최대값, 전자가 갖는, 광전자가 갖는 에너지 중에서 최대 운동 에너지만을 우리는 취급합니다. 수식으로 표현할 때. 그래서 빛에너지는 일함수를 지불하고 광전자의 최대 운동에너지를 합쳤을 때 하나의 수식으로 완성이 된다는 것까지 일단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계속 칠판 지우고 설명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